개딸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또 정의를 내려보고 고찰을 해봐야 되겠죠. 원래 최초의 의미는 뭐냐면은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데리고 온 페미니즘 이십 대 여성, 여성주의 이십 대를 지칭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재명은 근본적으로 굉장히 여혐틱한 인물이고 이십 대 여성에게는 전혀 소구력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갑자기 이십 대가, 그것도 이십 대 여성이 대선 앞두고 우르르 몰려오니까 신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 보니까 어, 이재명이 특별히 이 개딸들 개딸들 그러면서 개딸 마케팅을 하고 개딸을 예뻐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러자 기존의 행동력 있는 그 손가혁급 지지자들이 갑자기 나도 개딸이야, 그냥 모두가 갑자기 개딸 흉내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개딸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질적인 이민족 두 그룹입니다. 첫 번째 개딸은 여혐조차도 아, 이거는 진짜 이재명의 매력이야 이렇게 인식하는 손가혁표 개딸, 그리고 박지현이 진짜로 데리고 온 박딸이 있죠. 그래서 요거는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볼까 하는데요. 손개딸 대 박개딸, 손가혁 개딸, 박지현 개딸. 박지현이 도대체 뭐길래 여성주의 팬덤을 우르르 데리고 왔을까? 바로 그 대립각에 있는 국힘당을 봐야 됩니다. 국힘당의 이준석의 그 여혐, 그리고 이대남 집착, 이거는 하루아침에 만든 역사가 아닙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이제 이대남들의 소외, 분노 이런 걸 잘 자극해서 그들이 듣고 싶은 얘기를 끊임없이 들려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보수적인 정당에서 삼십 대 남성이, 그것도 무선의 정치인이 당대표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저쪽은 이준석이 진짜 막 무시무시한 권력을 잡고 흔드는데 이대녀들은 어떻게 이길 거야? 저들을 어떻게 대적할 거야? 그러던 중에 이재명 진영의 여초박가리가 성공을 한 겁니다. 그리고 또 박지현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상징성은 어마어마합니다. 그 두 가지가 결합이 되고 밭갈이도 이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 박개딸이라는 사람들이 등장을 한 거죠. 하지만 박개딸들은 이재명을 잘 몰라요. 근데 이재명을 아주 잘하는 손개딸, 손가혁 개딸들이 그루밍을 했다고나 할까요? 교육을 시켰다고 할까요? 이재명이 그동안 위기마다 돌파했던 그 구라들을 달달달 외워서 길들인 거죠. 그래서 이번 대선에서는 어쨌든 간에 일정한 화학적 결합이 이루어졌던 겁니다. 그런데 말이죠. 대선 이후에 최강욱 사건이 터졌습니다. 여기서부터 개딸의 내전이 시작됩니다. 뭐 남성 여성 가릴 거 없이 굉장한 이 최강욱에 대한 불쾌감이 있는데 아무도 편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민주당 내 여성 의원들조차도 고개를 돌렸던 사건인데 박지현이 그래도 높이 평가할 게 자기 신념대로 최강욱을 까기 시작한 겁니다. 보좌관들의 말을 들어주기 시작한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내전이 시작된 거죠. 이때만 해도 쉬쉬하면서 싸우는 분위기였던 겁니다. 근데 여기서 뜻밖의 사건이 터집니다. 전혀 우리가 상상하지도 못했던 바로 홍영표 의원실의 장문의 대자보가 터지죠. 사실 대자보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뭐 의원실 앞에 대자보 좀 한번 붙였다고 이렇게 큰 일이 벌어지나 싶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치매니 뭐니 과한 표현들이 나왔던 것이죠. 친문, 친낙 의원들에 대한 거의 뭐 사이버 테러가, 사이버 불링이 장난이 아니었던 차에 분노를 억누르고 억누르고 참고 있다가 빵 터져버린 이 사건이죠. 여기서 제가 퀴즈 하나 들어갑니다. 이 홍영표 대자보 사건의 범인, 이 사람은 박개딸일까요? 손개딸일까요? 박지현네 개딸일까요? 손가혁 개딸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채팅창에는 박개딸, 손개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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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개딸, 박개딸, 손개딸 집계를 못하겠어요. 저도 속았습니다. 정답은 박개딸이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어, 어떤 일이 벌어졌죠? 손절 모양새였습니다. 이재명이 굉장히 그 곤란에 처했어요. 홍영표 사건이 보도가 너무 많이 나온 겁니다. 이러다가 이거 전대에 영향을 미치는 거 아니야? 그러자 이재명이 갑자기 세상을 바꾸는 긍정의 힘, 그런 글을 올리죠. 제가 하고 싶은 정치는 반대와 투쟁을 넘어 실력에 기반한 성과로 국민들께 인정받는 것입니다. 이재명 정치의 신선함은 포지티브다. <laughs> 나 진짜 깜놀했다, 깜놀했어. 이재명 정치의 신선함은 포지티브 때문이다. 대선 직후 이재명의 동료들이 보여준 권당 입당, 좋은 정치인 후원, 문자 폭탄 아닌 격려하기. 어, 어떻게 보면 이렇게 뻔뻔해요. 예, 문자 폭탄 지금 개딸들이 보내고 있어요. 미친듯이 보내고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재명 지지자의 이름으로 모욕적 언사, 문자 폭탄 같은 억압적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서 나온 문장이 진짜 대박입니다. 이번 계양 보궐선거에서 이재명 지지 옷을 입고 행인들에게 행패를 부리다가 고발된 신종 흑색 선전 수법이 나타났는데 이것만 보아도 비호감 지지 활동이 민주주의 발전에 도움커녕 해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라고 하는데요. 자, 이거 이재명이 진짜 계양을 해서 저기 뭐야 선거운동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정권이 등장하죠. 안정권이 그 티셔츠를 입고선 이재명 완전 지지라는 티셔츠를 입고 등장합니다. 그 뭐 누가 봐도 이제 놀려먹기죠. 놀려먹기인데 이거를 또 써먹습니다. 박개딸들 입장에서는 아니 지금 내가 안정권 된 거야 이거? 이 느낌이 드는 거죠. 안정권 취급을 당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이 박개딸들은요, 최강국 때 한번 상처받고 재명이네 마을 내전에서 희롱당하면서 상처받고 이 와중에 새롭게 모시려던 개딸의 아버지 이재명이 자기를 손절친 듯한 모습, 엄청난 이 탈덕 러쉬가 벌어진 거죠. 이후에 벌어진 일들 주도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과연 개딸 현상은 끝난 것인가? 만약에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박개딸이 사라졌다면 지금 남아있는 사람 <laughs> 개딸의 이미지만 뒤집어 쓴 이 사십, 오십, 육십 이 사람들이 되는데 더 이상 이 사람들을 딸이라고 부를 수가 있나? 참으로 흥미롭습니다. 어려 보이고 싶었던 그 개딸들, 하지만 개딸의 원조들은 이미 사라진 상황. 그래서 사십 대에서 육십 대의 후발 개딸들이 원조 개딸들을 몰아낸 이야기 오늘 이렇게 들려드렸습니다.